일 년 뒤 이 청년을 다시 만났을 때 그는 완전히 바뀐 상태였습니다.
Some years ago, I went to uh, uh, to the island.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이제 삶에 만족하고 그동안 멋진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한 달에 오십오만 원밖에 벌지 못했던 제가 작년보다 다섯 배나 재산이 증식했다는 겁니다. 이제 나올 방식대로만 한다면 여러분은 더 이상 부를 원할 필요가 없게 될 겁니다. 반갑습니다. 하면된다 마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육십 년간 읽혀온 역사상 가장 뛰어난 자기계발서 시리즈의 주인공이자 잠재의식의 아버지죠. 조셉머피의 성공 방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실천하셔서 함께 성공합시다. 그럼 오늘 또 성공하는 하루 되세요. 첫 번째는 신, 삶의 법칙, 영혼 등이 우주의 원천이라는 것을 마음속에 새기는 겁니다. 여러분이 보고 인지하는 모든 것은 보이지 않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우주는 에너지, 활력, 건강, 창의성, 태양, 공기, 여러분이 먹는 사과, 돈의 모든 공급 원천입니다. 두 번째는 잠재의식의 부를 각인시키기로 결심하십시오. 생각은 반복, 신뢰, 기대를 통해 잠재의식에 각인됩니다. 생각과 행동을 지속적으로 반복함으로써 그것이 자동화가 되고 잠재의식에 각인됩니다. 그 잠재의식이 당신을 어떻게든 부를 끌어내도록 할 것입니다. 당신의 확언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무조건적으로 믿으세요. 마치 씨앗을 땅에 뿌리면 그 종으로 나무가 자라는 것처럼 믿으세요. 그 씨앗은 잠재의식에 심어진 생각입니다. 세 번째로 다음에 긍정확언을 아침 저녁으로 오 분씩 들으십시오. 나의 잠재의식은 무한한 부를 생성한다. 부자가 되고 행복하며 성공하는 것은 나의 권리다. 엄청난 돈이 막힘도 없고 끝도 없이 들어온다. 나는 나의 참된 가치를 언제나 알고 있고 재능을 아낌없이 발휘하고 있으며 경제적으로 큰 축복을 받았다. 네 번째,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을 수 없을 때 부정적인 생각이 든다면 절대 부정적인 생각으로 끝내지 마십시오. 예를 들어 여행 갈 돈이 없어, 은행 잔고가 부족해, 빚을 갚을 수 없어. 절대로 절대 절대 부정적 생각으로 끝내지 마세요. 이건 의무입니다. 긍정확언으로 뒤집으세요. 우주는 즉각적이고 영원한 공급원이다. 그 빚은 우주의 명령으로 지불되었다. 한 시간에 오십 개나 부정적인 생각이 든다면 긍정확언으로 매 순간 뒤집으시길 바랍니다. 부정적인 부에 대한 생각은 힘을 잃을 것이고 잠재의식이 부로 바뀌었음을 느낄 거예요. 저는 한 청년에게 위 공식을 가르쳤고 그의 인생을 바꾸었습니다. 그는 일을 가기 전 매일 되뇌었다고 했습니다. 나는 성공하기 위해 태어났다. 나는 승리하기 위해 태어났다.
내 내면의 무한함은 실패할 수가 없다. 우주의 법칙과 명령이 내 삶을 관장한다. 우주의 무한한 사랑은 나에게 스며든다. 우주의 부는 나에게 자유롭게, 즐겁게, 끝없이 흐른다. 나는 정신적, 재정적 등 모든 면에서 앞으로 나아가고 성장한다. 위 사실들은 내 잠재의식에 각인된다. 일 년 뒤 이 청년을 다시 만났을 때 그는 완전히 바뀐 상태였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이제 삶에 만족하고 그동안 멋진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한 달에 오십오만 원밖에 벌지 못했던 제가 작년보다 다섯 배나 재산이 증식했다는 겁니다. 그는 잠재의식에 새기는 무엇이든 영향을 끼치고 삶에 적용한다는 간단한 사실을 배웠죠. 이것이 바로 부의 마스터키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여러분을 부자나 거지로 만듭니다. 부를 선택하세요. 바로 여기, 바로 지금. 잠재의식은 밥 프록터의 성공 방식과 유사합니다. 이렇게 잠재의식을 활용한다면 여러분에게 부를 가져다 줄 뿐 아니라 인생 전반에 걸쳐 여러분의 삶까지도 기적처럼 변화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내 잠재의식 속에 있는 부정을 긍정확언으로 바꾸어 함께 성공합시다.